안녕하세요. 이재범 목사입니다. 칠월 넷째 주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가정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십팔 장 일 절로부터 십오 절 말씀 중심으로 압살롬의 죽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먼저 찬송가 삼십칠 장 주 예수 이름 높이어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예수 이름 높이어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금면류관을 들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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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예수 당한 고난을 못 잊을 죄인아, 못 잊을 죄인아, 내 귀한 보배 바쳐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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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이 지구 위에 거하는 온 세상 사람들, 온 세상 사람들, 그 크신 위엄 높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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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주 믿는 성도 다 함께 주 앞에 엎드려 주 앞에 엎드려 무궁한 노래 불러서 만유의 주를 찬양하세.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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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유의 주 찬양. 아멘.
오늘 우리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팔 장 일 절로부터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우리 한 목소리로 정성껏 읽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삼분의 일은 요압의 휘하에, 삼분의 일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삼분의 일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만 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있음에 모든 백성이 백 명씩 천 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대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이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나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열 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천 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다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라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열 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아멘. 다윗은 자신의 군대를 요압, 아비새, 잇대에게 맡겨 지휘하도록 맡겼습니다. 그리고 다윗 자신도 전쟁에 나갈 것을 선언했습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왕이 군대를 지휘하며 직접 전쟁터에 나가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했지만 군사들은 다윗이 전쟁터에 모습을 드러내선 안 된다고 여겼습니다. 다윗의 군대가 압살롬의 군대에 비해 수적으로 훨씬 불리했기에 다윗이 전쟁에 나가는 행위가 패배를 자청하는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군사들은 어, 군사 일만 명의 목숨보다 다윗의 목숨이 더 귀하다고 여겨서 다윗에게 참전하지 말 것을 호소했고, 이에 설득당한 다윗은 군사들의 뜻을 따랐습니다. 다윗은 출전하는 요압과 아비새, 잇대에게 압살롬을 너그럽게 대해달라고 당부합니다. 에브라임 수풀에서 치열한 싸움이 시작되었고 이 전쟁은 압살롬의 패배로 끝났습니다. 압살롬의 군대들 가운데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더 많았는데 이는 하나님이 압살롬의 군대를 치셨음을 보여줍니다. 압살롬은 노새를 타고 도망치다가 자신이 자랑하는 그 머리카락이 나무에 걸렸고 노새가 그대로 달려가는 바람에 허공에 매달리게 되었습니다. 압살롬의 상황을 전해들은 요압은 그곳을 찾아가 가차없이 창으로 그를 찔러 죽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고 또 자기 뜻에 따라 스스로 높이고자 한 압살롬을 낮추고 심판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이는 자를 낮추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낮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야 함을 배우게 됩니다. 이제 말씀 관찰 시간입니다. 먼저 압살롬이 승리를 앞둔, 눈앞에 앞둔 상황에서 다윗에게 패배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 절과 이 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의 노력이 승리를 얻었습니다. 압살롬이 승리를 눈앞에 둔 시점에서 아히도벨이 조언을 합니다. 아히도벨은 다윗이 전열을 가다듬기 전에 빨리 추격해서 다윗만 죽이고 백성은 압살롬에게로 돌아오게 하고자 합니다. 모든 사람이 아히도벨의 생각이 좋다고 여겼습니다. 압살롬은 후새의 의견도 듣자고 합니다. 후새는 다윗을 만만하게 생각해서는 안 되니까 좀 신중하게 공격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후새는 신중에 다윗에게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려고 한 것입니다. 의견이 갈린 가운데 압살롬은 후새의 의견을 따릅니다. 아히도벨의 의견을 따랐다면 다윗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판단의 순간에 하나님이 간섭하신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다윗은 전열을 가다듬고 군대를 효율적으로 재편할 시간이 생깁니다. 다윗은 천부장과 백부장을 세우고 세 개의 부대로 나누어 압살롬의 군대에 맞섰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실 때 사람의 노력은 확실한 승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압살롬은 어떻게 죽임을 당했나요? 십사 절 십오 절 보면 요압이 상수리 나무에 매달려 있는 압살롬을 창으로 찔러 죽입니다. 전쟁은 다시 시작되어졌고 에브라임 수풀에서 두 진영이 충돌을 했습니다. 이 지역은 수풀이 많았고 이런 환경에서의 전쟁은 평지에서의 전쟁과는 달랐습니다. 다윗의 군대는 압살롬의 군대보다 수풀에서의 전쟁 경험이 풍부했습니다. 군사적으로는 압살롬의 부대가 월등했으나 다윗의 군대는 수풀에서 효율적으로 싸울 수 있었습니다. 팔 절을 보시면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서 죽은 자보다 많았다는 표현은 다윗의 군대가 지형지물을 잘 활용했다는 것과 함께 하나님이 자연 환경을 통해서 압살롬의 군대를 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순간에 도망치는 신세로 전락한 압살롬은 말을 타고 달리다가 머리가
상수리 나무에 걸려서 공중에 떠 있게 되었습니다. 요압은 그 소식을 듣자마자 달려가서 상수리 나무에 걸려있는 압살롬의, 압살롬을 창으로 찔러 죽입니다. 이제 말씀 적용 시간입니다. 오늘도 주보에 나와 있는 이 두 가지 문제를 가지고 각자의 생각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가정예배에서 가장 큰 은혜는 이 시간입니다. 깊이 있는 나눔이 되기를 바라고요. 먼저는 막막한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그 문제를 해결한 경험이 있다면 가족들과 함께 나눠보십시오. 그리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나의 노력과는 전혀 상관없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쉽게 문제가 해결된 경험이 있다면 가족들과 함께 나눠보십시오. 아마 그런 경험이 많을 거라 생각되어집니다. 이제 인도자와 함께 나눔을 하시고 대표자가 주보에 따라 마무리 기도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